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만 칠천 원대에서 저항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과거 폭발적인 상승의 꼭대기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저항이 강력할 수밖에 없는 자리였고요. 이 자리의 저항을 목요일날 확인을 했던 거죠. 자, 이렇게 저항을 받는다는 게 꼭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요 자리를 뚫고 돌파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의미가 컸던 자리들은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끼칩니다. 자, 지금은 그게 저항이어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찍고 내려온 건데, 이렇게 찍고 내려온 자체가, 행위 자체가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 자리에 매물 소화가 사전에 이뤄지지 않았다면 추후 호재가 있을 때 그때서야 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윗꼬리가. 자, 근데 지금 미리 소화를 해놓는다면 추후 호재가 발생해도 저항벽을 무너뜨려 놨기 때문에 호재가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요 노란색 이평선 육십일선입니다. 그리고 요 파란색이 이십일선이고요. 요 두 가지가 현재 수렴됐습니다. 요 자리에 아랫자리. 자, 이렇게 이평선이 수렴됐고 주가가 그 위에 있기 때문에 물량을 소화 흡수하는 과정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요 자리는 강력한 지지에, 강력한 지지대가 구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평선이라는 것은 달리 말하면 이십일선은 이십 일간의 매물, 육십일선은 육십 일간의 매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최근 이십 일과 육십 일 매물이 겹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의 지지는 견고해지는 겁니다. 자, 주가가 상대적으로 고점 부근에 위치하는데도 차트 상황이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요 앞에 차트들 얘네를 현 주가가 아래에 둠으로써 강력한 저항이 될 수도 있는 요소들을 모두 지지로 바꿔버린 형태입니다. 원래 과거의 데이터들은 현 주가보다 위에 있다면 강력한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연상을 가면서 저항의 포지션을 없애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과거의 차트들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의 포지션이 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 가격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지지를 확인받을 수 있는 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투심이 꺾이기 쉽지 않을 뿐더러 주가의 하락을 방어해줄 자리들이 많다. 우리가 확인하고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 그 기준이 되는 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차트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네이처셀의 세력이 재료를 등에 업고 미리 작업을 해놨다고 판단이 됩니다. 주가가 상승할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익을 고스란히 가져가려고 하는 거겠죠. 자, 일단 지수 정기 변경이 있습니다. 자, 날짜는 기사 날짜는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자, 케이알엑스 삼백 지수, 여기에 네이처셀이 이번에 편입됐습니다.
자, 유월 십삼일부터 적용될 예정이고요. 자, 이게 어떤 게 좋은 거냐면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는 것이 좋은 겁니다. 자, 패시브 자금은 쉽게 말을 하면 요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나 이티에프는 일정 비율만큼 무조건 사들여야 됩니다. 그게 패시브 자금이고요. 자, 사들여야 된다. 그러면 이거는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매수가 들어오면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패시브 자금 말고 액티브 자금이라고 있습니다. 자, 액티브 자금은 개별 종목에 선택적으로 매수 매도가 가능한 건데, 자, 특히 연기금 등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 케이알엑스 삼백을 벤치마크로 삼는 경우에는 더 큰 액티브 자금이 예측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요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서 수익이 발생할 예정이기 때문에 요 액티브 자금도 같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수세가 더 더해진다는 거죠. 자, 아무튼 이 종합적으로 케이알엑스 삼백 지수에 네이처셀이 편입되면서 매수세가 크게 증가할 예정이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이 되는 자리에서 매물벽을 미리 허물어 놓고 물량 소화를 진행 중이고, 이제 매도할 개인들의 물량을 미리 흡수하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윗꼬리가 나왔던 것이. 자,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에 오월 삼십일일 날 공지된 내용이 있죠. 미 에프디에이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동정적 사용 정책을 완성하였고, 미국 환자들의 동정적 사용 요청을 돕고자 미 에프디에이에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하였다. 자, 일단 동정적 사용, 이게 뭐냐면 뭐 불치병이나 암 말기인 환자들 보면 치료제가 마땅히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현실적으로 치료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게 시판 승인을 받지는 않았지만 개발 중인 신약을 한번 무상으로 공급해주는 걸 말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발전된 의학 치료를 받아볼 수 있는 거고, 개발 기업에서는 약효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온다면 시판이 빨라지고 수요가 늘어나는 마케팅 효과까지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 에프디에이가 동정적 사용 승인을 한다면 미국 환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이 동정적 사용 관련해서 어느 유튜브에서 이제 뭐 유월부터는 동정적 사용이 된다는 것이 미국 시판이 시작되었다는 의미고 실적이 찍힌다, 이런 소리를 하신 분이 있던데, 동정적 사용 자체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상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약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서 시판 전 기회를 얻는 거고, 대신 무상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실적이 찍히진 않습니다. 실적이 찍힌다고 말씀드려야 여러분들 기분은 더 좋으실 텐데, 기분 좋으라고 잘못된 정보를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 정정하는 거고요. 자, 아무튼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것과 마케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재료입니다. 자, 그리고 동정적 사용이 이제 승인의 날개를 달아줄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자, 기존 치료제는 유효기간이 길어봤자 육 개월이죠, 보통.
자, 근데 조인트 스템은 추적 관찰 결과 삼 년 이상입니다. 이 삼 년치의 데이터가 가지는 의미를 이해하려면 무릎 퇴행성 관절염 치료가 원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현재는 무릎 퇴행성 관절염 치료법으로 소염진통제, 그리고 뭐 스테로이드 주사, 히알루론산 주사, 그리고 인공 관절 치환술 이렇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중증에 해당하는 환자들에게는 소염진통제, 스테로이드, 히알루론산을 치-, 예, 투여받다가 적지 않은 경우가 결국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요법에, 이 요법에는 한계가 명확한 거죠. 자, 일단 소염진통제, 통증 경감 효과가 하루면 끝나고 맙니다. 결국 이틀째부터 바로 다시 통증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스테로이드는 최대 삼 개월, 삼 개월 정도인데, 근데 스테로이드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부작용 때문에 지속 투여가 힘듭니다. 그리고 히알루론산은 최대 육 개월 동안 효과가 지속된다고는 하지만 임상적 유의성에 의-, 의문이 남는 요법입니다. 자, 근데 조인트 스템은 허가 재신청에 쓰인 보완자료를 봤을 때 일 회 투여로 삼 년간 지속되는 관절 기능 개선, 통증 감소 효과를 보여줬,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은 골관절염 지수고요. 자, 이게 육 개월 차부터 제대로 된 효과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삼 년 차까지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자, 그리고 이건 통증 평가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투여 육 개월이 지났을 때부터 개선 효과가 확인되기 시작하고 개선된 이후로 삼 년까지는 유지되는 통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앙약심위 이 차 회의에서 조인트 스템으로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줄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발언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허가 신청 보완 자료에 조인트 스템을 투여받은 환자가 얼마나 인공관절 치환술을 덜 받게 되는지 분석한 결과가 탑재가 됐는데, 자, 요 파란 게 조인트 스템이죠. 자, 대조약이 투여된 환자들은 삼 년 차에 여덟 명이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았고, 조인트 스템을 투여한 환자들은 두 명만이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았습니다. 즉, 조인트 스템이 인공관절 치환술을 줄일 수 있다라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확인이 된 거죠. 자, 조인트 스템 일 회 투여가 삼 년까지 통증을 줄이고 부작용이 없으며 결과가 통계적으로도 임상적으로도 유의하다는 것을 삼 년 추적 결과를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는 환자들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을 했고요. 작년에 허가가 반려되면서 제기됐던 사항들은 상당 부분 보완되기도 했습니다. 변수가 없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난 만큼 문제 삼을 수 있는 약점들을 보완 그리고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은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재료는 살아있으니까 변수는 있을 수 있겠지만 재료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이니까 일정이라는 것을 살펴봐야겠죠. 일정, 주가에 변동을 줄 수 있는 일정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 시기를 알아야 대응하고 내 재산을 불리는 거니까. 자, 보시면은 미 에프디에이의 마스터 프로토콜에 대한 승인이 된다면 통상 제출일로부터 삼십 일 경과 후. 자, 이미 제출을 했고 제출했다고 공지한 것은 오월 삼십일이죠. 근데 통상 제출로부터 삼십 일 경과 후랬으니까 유월 삼십일, 뭐 이십구일, 삼십일일, 대충 칠월 초쯤 재료 일정이, 호재 일정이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 이 호재 일정에 맞춰서 분할 대응을 한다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축소할 수 있고요. 전량 매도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이 기대감이 맥시멈에 차 있다면 그 기대감은 야무지게 먹고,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있다면 반드시 조정이 동반되기 마련이니까 그때 다시 내가 판 것보다 저렴한 가격에 이때는 분할로 매수해서 이익은 챙겼는데 물량까지 간수하는 최상책의 대응을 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약바이오의 특징이 폭발적으로 올랐다가 폭발적으로 빠졌다가 다시 폭발적으로 올랐다가 빠졌다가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제약바이오는 묻어놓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 종목이 아닙니다. 이 급락들은 이런 거 도구로서 잘 이용을 할 수만 있다면 호재든 악재든 내 이익을 더해줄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네이처셀은 동정적 사용 관련된 호재 일정과 어, 한 달 뒤 칠월 초, 자, 그리고 이제 케이알엑스 삼백 편입, 요것으로 인한 패시브 자금, 그리고 액티브 자금, 이것들로 주가가 더 상승할 가능성, 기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기대감을 야무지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근데 지금 네이처셀은 오십이 주 주가 중에서 가장 높은 자리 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뭐 최고점은 여기지만요. 자, 여기도 충분히 높은 자리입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 심리가 현재는 자극될 수밖에 없는 자리, 자리라는 거죠. 매수세가 들어오는 만큼 매도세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 편입으로 인한 패시브 자금과 액티브 자금의 수혜가 끝나가는 시점이 됐을 때 주가가 지금보다 더 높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면 매수세는 잦아들고 매도세는 여전히 강하겠죠. 자, 그러면 그렇게 가격 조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감만 야무지게 먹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 자, 우리가 홀딩을 해야 될 때는 매번 주가가 바닥이거나 뭐 아니면 중간에서 그냥 이도저도 아니게 횡보할 때, 이때밖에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현재 주가는 위, 중간, 아래에서 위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윗단계인 건 뭐 눈으로 대충 봐도 알 수 있으니 이 부분은 따로 설명하지는 않겠고요.
자, 텔레그램방에서 네이처셀 대응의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기대감만 이용해야 한다고 언급을 했던 것처럼 깔끔 명료하게 고점 분할매도 타점과 그 근거, 그리고 단기 조정이 왔을 때 저점 분할매수 타점과 그 근거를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관련된 뉴스나 소식도 좀 전달을 해드리고 그 해석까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제 에프디에이 외에도 국내 식약처도 좀 중요하겠죠. 특히 네이처셀은. 자, 작년 삼월에 보완 자료를 추가해서 식약처의 품목허가를 재신청해서 현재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유월에서 칠월쯤 허가 여부가 나오죠. 머지않았습니다. 자, 에프디에이 마스터 프로토콜 여부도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되니까 그 시기가 맞물리죠. 기대감이 맥시멈까지 끌어올 때가 이때쯤입니다. 기대감은 허가 여부나 프로토콜 여부와 관계없이 칠월이 다가오면 주가에 반영이 될 겁니다. 이때 기대감 야무지게, 야무지게 먹고 전략 매도는 아니더라도 분할 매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내려가는 건 반드시 동반됩니다. 자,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비티디 지정을 했잖아요. 비티디는 혁신치료제로 지정을 했다는 의미고요. 미국 에프디에이가 비티디 지정을 한 근거가 삼 년 장기 추적 관찰에 대한 데이터 때문입니다. 자, 물론 식약처가 뭐 누가 해줬으니까 우리도 해줘야 한다라는 권위 없는 기관인 것은 아니지만 당연하게도 미국 에프디에이가 문턱이 더 높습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인 에프디에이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온 것을 달리 말해본다면 식약처도 딴지를 걸 내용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반려보다는 승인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자, 업계 관계자 말마따나 뭐 에프디에이가 조인트 스템의 한국 삼상 데이터를 수용하고 비티디까지 부여를 했다는 것은 과학적인 근거가 입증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규제기관의 기준은 각각 다를 수는 있겠지만 결국 약의 효과, 안전성이 최우선인, 최우선 기준인 것은 명확하니까요. 자, 그래서 재료 상황은 긍정적으로 보고요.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크게 반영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그 기대감에는, 기대감에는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르기만 하는 주식 없고 내리기만 하는 주식 없습니다. 반드시 등락을 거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대응을 해야 수익이 극대화되고 내리기 전에 리스크를 축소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약바이오는 이렇게 등락이 심한 편인데, 자, 이거 가만히 있으면 요때 산 사람 여기까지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요때 팔고 요때 사고 요때 팔고 요때 사고 요때 팔고, 이렇게 해야 수익이 극대화되지 않겠습니까? 어려워 보인다고요? 그건 전략매도, 전략매수하는 습관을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분할을 전제로 매매를 하신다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시드머니를 남겨두지 않고 전량 매수, 전량 매도 하니까 그저 기다리는 투자만 하게 되는 건데 그게 세력들이 원하는 행위고요. 내가 도구로서 살아가겠다는 다짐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귀찮고 시간 없다. 사실이죠. 귀찮고 본업 때문에 분할로 투자하기 쉽지 않죠. 텔레그램방에서 이 분할 매수의 근거, 분할 매도의 근거를 포착할 때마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보고 따라하시든 안 따라하시든 상관없습니다. 지켜라도 보세요. 스스로 리스크를 축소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대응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후에는 아, 내가 투자를 할 때, 주식 투자를 할 때 분할이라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구나 라는 걸 인지하게 되실 겁니다. 자, 분할의 기준, 타점을 잡는 근거, 텔레그램 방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기재를 해뒀고요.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네이처셀 대응 이외에도, 개별 종목 대응 이외에도 스윙 트레이딩의 기본, 그리고 종가 매수 종목 선정 방법, 비중 조절법, 매도 기준을 잡는 방법, 파동 분석과 그 파동을 주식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많은 분들 궁금해하시는 스윙 트레이딩 검색기나 여러가지 꿀팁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금전을 대가로 공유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승률 백 퍼센트인 것도 당연히 아닙니다. 자, 그러나 하나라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는 확신합니다. 자, 제가 매번 강조하는 리스크 최소화에 중점을 둔 투자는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여러분이 다짜고짜 따라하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들이 맞아떨어지는지 먼저 지켜보시면서 배워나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지금 근거 없는 투자보다는 승률이 월등하게 높아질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꾸준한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